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특별한 집을 두 채를 발견했어요. 한 채 먼저 본 다음에 볼게요. 예, 주변 풍경 먼저 보시죠. 예, 지금 겨울인데 다행히 날씨가 따뜻해요. 날씨도 아주 좋고, 아, 진짜 좀 여행할 맛 나는 그런 날씨예요. 배가 고파지네 슬슬. 아, 해가 지려면 멀었는데 이제 좀 오후 시간 되면 항상 상당히 이게 운동량이 좀 많아요. 운동, 시골 여행이 운동은 아니지만은 걷는 양이 좀 많아요. 아무리 저기 해도 막 어쩔 때는 막 몇 정거장을 걸어 다니는 경우도 있고. 이 집도 상당히 옛날 시골집이에요. 시골집인데 리모델링을 이제 살면서 많이 했어요. 여기는 보니까 어, 파랑색 지붕, 이게 이제는 바깥채가 되는 거고, 저 검정색 지붕이 있죠. 저게 안채가 되는 건데, 보통 안채만 리모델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안채도 리모델링을 하고 바깥채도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집이 상당히 깔끔하네요. 최초에는 뭐 초가집 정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. 참 초가집이, 그러니까 옛날에는 다 초가집이었죠 뭐. 우리나라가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육십 년대, 칠십 년대, 육십 년대까지 초가집을 짓고 살았다고 봐야죠. 칠십 년대는 제가 알기로는 초가집 아마 못 지었을 거예요. 정부에서 초가집을 이제 아시겠지만 뭐 새벽종이 울렸네, 새 아침이 밝았네, 이런 거 새마을 운동하면서 새마을 이 초가집들을 다 그냥 표현하자면 제거하는 그런 운동을 했죠. 그냥 초가집을 없애고 초가지붕을 내리고 말 그대로 슬레이트 지붕이라든가 양철 지붕을 덮는 그런 운동이 있었던 시절이에요. 모르겠어요. 어떤 게 초가 지붕이 좋은 건지 양철 지붕이 좋은 건지. 슬레이트 지붕은 몸에, 몸에는 안 좋다고 하잖아요. 그렇죠? 네, 뭐 슬레이트 지붕이 지금도 슬레이트 지붕에 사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뭐 몸에 좋든 안 좋든 그게 다 교체하려면 돈인데 그걸 어떻게 다 교체하겠어요. 돈 있는 사람이나 고치는 거지. 집도 고치려면 돈이 있어야 돼요. 방금 어르신하고 간단하게 얘기를 했는데 어, 여기에 직접 방금 그렇게 예쁘게 리모델링 진짜 돈 많이 들여서 했대요. 돈 많이 들여서 했는데 그래가지고 하도 깔끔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계속 사시는 줄 알았는데 읍내에서 사신대. 여기는 시골이고 리, 뭐 면 이런 쪽이고 시골이고 그래가지고 읍내 가서 돈 많이 들였는데 좀 세컨 하우스로 쓰긴 좀 아깝다. 이 시골에도 세컨 하우스를 쓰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. 읍내가 좀 살기 좋으니까 읍내에 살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시골 속에다는 옛날 집 그렇게 갖다 놓고서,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세컨 하우스 사용하죠. 말이 이렇게 꼬이냐?
아, 여긴 사당이구나. 나 이게 약간 멀리서부터 지붕, 아, 집인 줄 알았는데 사당이에요, 사당. 오, 뼈대 있는 가문인가 보다. 햇빛 때문에 좀 겹칠리네. 이렇게 사당 지어놓은 데는 난 처음 봤네 또. 이거 보세요. 이야, 현대식 사당이다. 참, 풍경 좋죠. 지금 겨울이라, 겨울도 좀 표현하자면 약간 이런 운치가 좀 있는 것 같아. 여기가 지대가 이렇게 높은 위치는 아닌데 뭐 낮은 지역에서 본다면은 십 미터 위치인데도 봄, 여름, 가을에는 저 푸르름, 논, 논밭의 푸르름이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네, 뒤에는 다 야산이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시골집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